우리 오늘 아침에는 자신을 축복하면서 한번 인사하실까요? 각자 가정에서 오늘 오 절 말씀 가지고 한번 같이 축복하면서 인사하면 좋겠습니다. 나의 영혼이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라. 자기 머리에 손을 대고 한번 축복하면서 나의 영혼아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라. 우리 눈을 감고 한번 더 해보실까요? 나의 영혼아 잠잠히 잠잠히 하나님만 하나님만 바라라. 아멘. 한 부부가 있습니다. 캐나다로 이민 와서 한 삼십 년 옥신각신 티각티각 싸우며 그래도 한 가게를 이끌며 열심히 살아왔습니다. 아이들이 어느덧 삼십 년 세월이 훌쩍 지나고 장성해서 이제 다 독립하여 나갔습니다. 이제 몸도 힘도 없어지고 또 이제 몰기지도 다 갚고 하여서 이제 가게를 정리하고 부부만 남게 되었습니다. 삼십 년 동안 주일 성수 제대로 한번 하지 못하여서 이제는 아, 나이가 있지만 열심히 한번 신앙생활도 해보리라 하면서 교회도 열심히 나오기 시작하였습니다. 그런데 최근 들어 남편이 아, 유난히도 쉽게 또 자주 피곤한 것 같아 병원을 찾았는데 정말 오랜만에 검사한 결과 청천벽력 같은 소리가 들렸습니다. 췌장암이 많이 진행됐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매달리기 시작했습니다. 하나님께 울부짖으며 살려달라고, 이 암덩어리를 제거해달라고 기도하기 시작했습니다. 병원에 치료를 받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나 기도의 내용과 달리 또 바라는 대로 되지 않고 남편의 병세는 더욱더 악화가 되었습니다. 여러분, 이런 경우에 이 가정의 희망은 어디서 올까요? 장애아로 태어난 아이를 평생 키우면서 자라지 않는 아이를, 밥을 제대로 먹지 못한 아이를 평생 키우면서 살아가는 그 아이를 엄마의 품에 이제 버겁도록 몸집은 커가는데 전혀 발달하지 않는 그런 장애를 가진 아이를 키우는 엄마의 그 마음의 희망은 어디서 올까요? 남편이 교통사고로 직업을 잃고 몸에 장애를 입어서 일을 할 수 없는 그런 상황에서 경제적인 그 소득이 없어서 힘들어하는 가정의 희망은 어디서 올까요? 이러한 상황에서 우리 모두 한 명도 예외 없이 낙담하게 될 것입니다.
이러한 삶의 어려움들이 우리를 흔들어 놓을 때 우리는 과연 우리가 희망을 걸고 살아왔던 것이 과연 무엇이었나를 점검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성경에서는 너무나도 냉혹하게 베드로전서 오 장 삼 장 십오 절 말씀에 우리에게 소망에 관한 이유를 묻는 사람이 있거든 온유하게 대답할 것을 항상 준비하라고 합니다. 자, 내가 암에 걸리고 어, 내 자식이 어, 장애아로 태어나서 전혀 변화 없이 똑같은 상태로 계속 수십 년을 살아가고, 실직한 남편은 이제 몸이 회복이 되지 않기 때문에 더 이상 어, 인컴을 가져올 수 없는 어, 불구자로 살아가는 이러한 크리스찬의 삶 속에서 우리에게 누구의 소망에 관한 이유를 묻거든 너희는 항상 온유하게 두려워하며 내 안에 소망에 관한 이유가 이것이다 라고 말하라고 합니다. 과연 우리는 소망에 관한 이유를 말할 수 있어야 될 텐데 과연 우리가 소망에 관한 이유를 말할 수 있을까요? 물론 하나님이십니다라고 겉으로 말을 할 수 있을지 몰라도 정말 내면 깊이 우리가 동의하면서 내 소망에 관한 이유는 하나님이십니다. 예수님이십니다. 성경입니다. 또 믿음입니다. 라고 전적으로 우리가 진정으로 말하기는 쉬운 일이 아닐 것입니다. 분명 인간의 희망이 끊어질 때 베드로전서에서 그래도 너희가 소망에 관한 이유를 말하라고 하는 거 보면 인간의 희망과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소망에는 너무나도 큰 차이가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희망은 바라는 것에 있습니다. 목표가 있죠. 미래에 어떠한 일이 일어날 결과물을 기대합니다. 암에서 낫거나 장애아가 정상인이 되거나 남편이 다시 직장을 찾거나 하는 어떤 기대를 가지고 있습니다. 미래의 긍정적 결과물에 목표를 거는 것이죠. 그런데 그 결과물이 이루어지지 않았을 때 이 희망은 거짓 희망이 됩니다. 그래도 우리는 어떤 어려운 일을 만나면 내 스스로에게 또 다른 사람에게 괜찮아질 거야, 나아질 거야, 곧 좋아질 거라고 말합니다. 그러나 이것은 성경에서 말하는 소망이 아님을 우리는 알고 있으면서 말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우리가 그렇게 말할 때 사실은 우리는 거짓 희망을 얘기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참 소망은 낙관이나 긍정에 근거하고 있지 않습니다. 희망은 결과, 내가 바라는 것에 근거한다면 소망은 어떤 결과물을 기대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참 소망은 어떤 결과가 일어나도 내 안에 마음을 활짝 열고 내가 당한 일에 대해서 보다 그 일 속에 계시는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의 전적인 사랑을 의지하고 나아가는 목표지향적인 태도가 아니라 과정지향적인, 내가 한 달 후면 이것이 나아지리라가 아니라 오늘 하루 동행하는 하나님의 사랑에 근거할 때 내 속에서 알지 못하는 그 소망의 힘이 생겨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소망은 open-ended죠. 미래에 대해서 완전히 열어놓습니다. 하나님이 어떤 결과로 우리를 인도하시든지 우리를 완전히 열어놓는 태도를 말하는 것입니다. 만약 우리가 보이는 것에 소망을 두었다면 비록 살아있는 동안 많은 결과물이 내 기도의 응답이 이루어졌을지라도 모든 인간은, 모든 인류는 사실은 궁극적으로 낙담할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네, 한 사람도 예외 없이 혹 암에서 회복이 됐을지라도 그 사람도 역시 예외 없이 죽음이라는 문턱 앞에서 낙담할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참 소망은 인간의 가능성에 대한 긍정적인 희망이 아니고 어떠한 경우에도 하나님 앞에 두려움 없이 나아가는 곳에서 발견할 수 있습니다. 그럴 때 우리의 간증은 어떻게 되어 있어요? 암에서 나았어요. 장애아가 걷기 시작했어요. 우리 남편이 일을 찾았어요. 물론 이것도 굉장한 간증이죠. 하나님은 그렇게도 일하십니다. 그러나 그런 방법이 아닌 방법으로, 내가 원하지 않은 방법으로 일할 때 다른 간증을 하게 되죠. 암에서 낫지 않았는데요. 결국 우리 남편은 하나님 나라로 갔는데요. 그 과정을 통해서 내게 무엇이 중요한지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암 투병 과정 속에서 정말 살아계신 하나님을 우리는 만질 수 있습니다. 우리 모든 가족이 뿔뿔이 헤어졌던 우리 모든 가족 한 명 한 명이 하나님 앞으로 다시 따뜻한 마음을, 사랑의 마음을, 아빠를 사랑하고 자녀를 사랑하는 마음을 회복하고 하나님 앞에 가게 되었어요. 이게 간증이죠. 더 큰 간증이라고 할 수 있죠. 이것은 불멸하는 간증이라고, 없어지지 않는 간증이라고 할 수 있지요. 장애아로 평생 살아가는 엄마의 마음도 그 아이 덕분에 우리를 바라보시는, 나를 지으신 하나님의 마음을 알게 돼요. 이 아이도 동일하게 하나님이 귀하게 창조하신 아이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라고 고백하는 것이 간증일 수 있죠. 다른 경우도 마찬가지일 것입니다. 이러할 때 오히려 인생의 주인을 발견하고 내 안에, 내 영혼에 깊숙이 차오르는 감사와 희열, 기쁨으로 나아가는 것이 진정한 간증일 수 있을 것입니다. 근데 참 소망을 갖는 것이 참 쉽지가 않아요. 언제 이렇게 가질 수가 있을까요?
아이러니하게도 인간이 철저하게 나 자신의 능력에 대해서 내 할 수 있는 일은 다 해봤는데 그 능력에 대해서 한계를 느낄 때, 철저히 절망할 때 참으로 아이러니컬하게도 우리는 참 소망의 근거가 되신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참 소망은 어처구니 없게도 정말 깊은 절망을 통해서 참 소망이 우리에게 한 발짝 한 발짝 다가오는 것입니다. 결국은 참 소망은 죽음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을 통해서 우리는 참 소망이 어디서부터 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진정으로 십자가의 의미를 저희는 깨닫게 됩니다. 나의 자기 애적인 자아에 대해서 철저히 죽을 때 비로소 나의 영혼이 깨어나서 나의 에고가 아니라, 나의 고집이 아니라, 나의 뜻이 아니라, 나의 목표가 아니라, 내가 바라는 것이 아니라 그 모든 것이 나의 그 에고가 십자가 안에서 죽어질 때 나의 영혼이 드디어 깨어나게 되죠. 예수님의 사랑으로 깨어나게 됩니다. 나에 대해서 새로운 발견을 하게 되고 나의 의지로 꽉 찬 나가 아니라 하나님의 사랑에 대해 대상인 나, 나의 이웃이 나의 원수가 아니라 하나님의 사랑의 대상인 이웃, 그 나의 하나님의 사랑에 대해서 진정한 소망을 가지며 나아갈 수 있습니다. 참으로 이상한 게요, 우리가 참 낙담했다는 것을 자세히 한번 살펴보면 어, 분명히 희망을 가졌기 때문에 낙담하는 것이죠. 이 희망을 어떻게 가졌을까요? 어떻게 보면 우리 인간 안에 아, 태어날 때부터 하나님이 우리 안에 내재해서 주신 것을 알 수가 있어요. 그죠? 낙담에 어디서 떨어졌다는 것은 분명히 어디가 있었다는 것이잖아요. 낙담했다는 건 희망을 가진 상태로 우리가 태어났다는 거죠. 그러면 이런 힘이 어, 나는 그런 것이 없어. 아니요. 깊이 깊이 생각해 보면 내 안에 하나님께서 이미 내재해서 주신 소망이 있는 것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약속, 하나님이 나를 창조한 그 근거가 내 소망의 대상이기 때문입니다. 오늘 다윗은 어떻게 소망을 가질 수 있어요? 우리가 말이 다윗 다윗하고 시편 시편 하지만 다윗같이 정말 절망스러운 상태에 살아간 사람은 흔치 않을 것입니다. 오늘도 동일하게 다윗은 원수들의 공격에 쌓이고 무기도 하나도 없고 뭐 군사도 하나도 없고 자기를 따르는 자 하나도 없이 도망자인 신세에 갇혔을 때 이 다윗은 어떻게 정말 정말 희망이 완전히 사라졌을 때 소망을 가질 수 있었을까요? 우리 오늘 말씀 육십이 편 이 절 말씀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오직 그만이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구원이시요 나의 요새이시니 내가 크게 흔들리지 아니하리로다.
다윗이 이제 싸움을 포기했습니다. 뭐 싸울 힘도 없지요. 무기도 없지요. 물론 백전백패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일 것입니다. 나의 눈에 보이는 원수와 싸울 수 없는 그런 상태, 그런 지경에 처해졌을 때 다윗은 진정으로 내가 싸워야 될 대상이 무엇인가에 대한 목표를 다시 세운 것이죠. 누구하고 싸웠습니까? 그는 나의 반석 대신, 나의 구원 대신, 나의 요새 대신 흔들리지 않는 그분을 향한, 그분을 신뢰하는 그 마음과 싸웠습니다. 계속해서 자기 자신의 마음이 흔들리지 아니하며 하나님을 향한 그 목표, 원수가 내 앞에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내 앞에 있는 그 목표와 힘써 싸웠다는 것입니다. 가정이 경제적으로 힘들어질 때 내가 싸워야 될 대상은 돈을 못 벌어오는 남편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이 가정이 싸워야 될 것은 서로를 비난하는 마음, 서로를 판단하는 마음입니다. 진정으로 싸워야 될 목표는 네, 서로 격려하고 서로 사랑하고 서로 어, 인정해주고 하는 그 목표이죠. 그것이 흔들리지 않는 하나님 앞에 기초한, 하나님이 우리 가정에 함께하고 있는 막연한 하나님이 아니라 내가 이 어려움 속에 하나님이 내게 주신 목표는 남편을 사랑하는 일, 아버지를 신뢰하는 일, 돈을 벌어오지 못해도 우리 아버지가 아버지 되심을 존경하는 일, 그것이 우리가 싸워야 될 목표라는 것입니다. 이럴 때 이 가정에 소망이 생겨나요. 갑자기 몸이 회복이 돼갖고 돈을 벌어가는 게 소망이 아니고, 이럴 때 진정한 소망이 회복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로 다윗은 소망의 의미를 찾는 일, 의미를 찾으며 기다리는 것으로 소망을 찾을 수 있었습니다. 삼 절 한번 읽어보시겠습니다. 넘어지는 담과 흔들리는 울타리같이 사람을 죽이려고 너희가 일제히 공격하기를 언제까지 하려느냐. 뭐 하루 이틀 공격하는 것이 아니에요. 이게 다윗이 보니까 당하고 또 당하고 또 당하고 또 도망가고 또 도망가고 언제 끝날지 몰라요. 우리 다윗의 일생을 알기 때문에 어, 나중에는 다 좋아졌어, 해피엔딩이라고 하지만 우리가 그 순간에 있다면, 오늘 죽을지 내일 죽을지 알 수 없는 그 순간에 있다면 이것은 사실 쉬운 일이 아닙니다. 그렇죠? 로마서 팔 장 이십사 절, 이십오 절에 보면은 우리가 소망으로 구원을 얻었음에 보이는 소망이 소망이 아니니 보는 것을 누가 바라리요. 우리가 보지 못하는 것을 바라면 참음으로 기다릴지라 했는데, 보이는 소망이 이루어지지 않을 때 팬데믹 상황 속에서 우리가 바라는 것은 소망일까요? 희망일까요? 우리 모든 인류가 지금 바라는 공통된 희망이 있다면 그것은 팬데믹이 빨리 종결하는 겁니다. 근데 마치 우리를 약을 올리듯이 우리가 삼 차 백신을 맞았는데 이제 또 뉴스에 보니까 사 차 백신을 준비하라고 합니다. 언제까지 백신을 맞아야 될까? 그쵸? 언제까지 이렇게 계속된 그 restriction, lockdown을 겪어야 되는 것입니까? 이걸 바라죠. 한 삼, 사월엔 괜찮겠. 이게 우리의 희망일 것입니다. 그러나 만약 우리가 바라는 대로 되지 않는다면, 어쩌면 우리는 내일 이 팬데믹 끝나기를 희망하기보다는 오늘 이 상황 속에서 어떤 의미를 가지며 살아갈까? 어떤 의미를 찾으며 오늘 하루를 기다리며 살아갈까 하는 것이 좀 더 현실적인 소망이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참 의미를 발견하는, 고통 속에서 참 의미를 발견한다면 그것은, 그것은 진정한 소망으로 남는 일이 될 것입니다. 그렇게 다윗은 기다렸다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 마지막으로 소망은 받아들이는 일과 또 아, 순종의 마음에서 오는 것을 받아들이는 게 이 세상에서 가장 힘든 것 같아요. 암을 받아들이고 죽음을 받아들이고, 자, 우리가 태어남을 기뻐하고 참 아, 병에서 회복되는 것도 기쁜 일이지만 아, 그것은 어떻게 보면 하나님을 전적으로 신뢰하는 일이 아닐 수 없어요. 우리 인생을 가만히 보면은 아, 기쁘고 신나는 일이 많기보다는 참 고통스러운 때가 참 많이 있는 것 같아요. 더구나 누구나 한 번쯤은 병에 걸리고, 그리고 더더욱이 병에 안 걸릴지라도 인류 모두는 다 죽음이라는 그 실존을 외면할 수가 없습니다. 이 하나님이 정해 놓으신, 어떻게 보면 천국에 가는 길이죠. 죽지 않고 천국에 갔으면 참 좋겠지만 천국에 갈 수 있는 축복된 우리의 마지막 여정은 사실 죽음이라는 것입니다. 이 죽음을 얼마나 아름답게 받아들이냐는, 내가 암으로 죽든 뭐 자연사로 죽든 교통사고가 나서 불행히 죽든 그것에 대해서 받아들일 수 있다면 이것이 진정한 믿음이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우리 사 절에 다윗은 어떻게 했는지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들이 그를 그의 높은 자리에서 떨어뜨리기만 꾀하고 거짓을 즐겨하니 입으로는 축복이요 속으로는 저주로다. 이 저주를 일삼는 원수에 대해서 다윗은 반항하지 않았습니다. 반박하지 않았습니다. 대응하지 않았습니다. 그것을 오히려 받아들였습니다. 그것을 지켜보았습니다. 우리에게 암이 진행될 때 그것을 받아들이면 그것이 나의 친구가 되지요. 네. 그러면서 천국 문으로 한 걸음 한 걸음 네, 가는 또 마지막에 아름다운 여정을 갈 수, 물론 이것은 말하기처럼 쉬운 일은 아니지만 그럴 때 우리 진정한 우리의 믿음이 빛을 발하게 됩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믿고 신뢰한다면 지금 당한 고난을 받아들일 수 있습니다. 받아들이는 곳에서 새싹이 돋아납니다. 소망의 새싹이 받아들이는 곳에서 일어납니다. 그 원수가 계속해서 조롱하고 또 나를 공격하는 것을 받아들이는 곳에서 소망이 생겨납니다. 다윗은 어떻게 이렇게 할 수 있을까요? 네, 그것을 받아들이는 그 원수의 공격 너머에 계신 하나님의 사랑을 신뢰하였기 때문입니다. 죽음 너머에 계신 천국으로 초청하시는 하나님을 신뢰하기 때문에 그것을 받아들이는 것이죠. 아무 일도 아닌 것이죠. 지나가는 일에 불과한 것이죠. 이것이 순종이죠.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시는 선택을 하셨을 때 참으로 육신은 고통스럽습니다. 암에 걸리면 고통스럽죠. 받아들인다고 그것이 고통스럽지 않은 것은 아닙니다. 그러나 받아들일 수 있었던 근거는 하나님이 예수님을 향한 그 뜻, 자신에 대한 신뢰, 그리고 말로 형용할 수 없는 그 자기 자신에 대한 사랑, 그것을 신뢰하였기에 그 십자가의 고통을 인내하며 받아들였던 것입니다. 거기에서 참 소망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셨던 것이죠. 소망의 도구는 받아들임과 그리고 순종에 있습니다. 크리스찬의 소망은 하나님이 이 일을 통해서 무엇을 하실 거야, 이것도 소망이지만 이 일보다 이 일을 기저에 계시는 하나님의 사랑에 대한 것을 신뢰하는 것으로 생겨납니다. 이러할 때 다윗은 참 소망을 드디어 발견하게 되었어요. 그래서 오늘 우리가 부른 기쁨으로 찬양에 있는 가사처럼 오 절 말씀으로 노래했던 것입니다. 우리 오 절 말씀을 다시 한번 읽으며 우리도 그 깊은 영혼 속에 참 소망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나의 영혼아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라. 무릇 나의 소망이 그로부터 나오는도다. 나의 희망이 사라져갈 때 여러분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오늘 다윗이 했던 것처럼 네, 네, 싸워야 될 목표, 대상을 바로 알고 이 기다리는 시간 동안 지난번까지 알지 못했던 오늘의 의미를 깨달아가며 이 고통 너머에 계신 하나님의 사랑에 대한 철저한 신뢰, 그리고 그분의 뜻에 대한 철저한 순종을 하면서 참 소망이 여러분의 영혼 속에 생겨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눈에 보이는 것으로만 참 희망을 살려가는 저와 어쩌면 우리 모든 인류들에게 이 생각지도 않은 놀라운 일, 그러나 너희가 불시험을 당한 것처럼 여기지 말라고 하신 이 팬데믹을 겪으며 내일을 계획하기보다 오늘 참으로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신 이 하루의 생명을 하나님 안에서 깊은 의미를 찾으며 하나님 우리를 사랑한 그 사랑에 근거하며 내게 붙여진 사람을 사랑하는 것이 나의 목표이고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것이 나의 목표가 되어서 내 안에 또 어려움을 당한 모든 사람들 가운데 눈에 보이지 않는 참 소망을 주신 그 하나님의 소망 가운데로 나아갈 수 있도록 저희들을 축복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